아니 저, 아, 저 그, 거지 같은 에란겔 말고 저 그냥 사녹 갈게요, 씨발. 아, 제가 솔직히 제 주맵이 사녹, 사녹이거든요. 제가 사녹에서 피지컬 지리거든요, 씨발. 일단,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사녹에 가면 무조건 무조건 부트, 부트캠프 간다는 마인드거든요. 아니 솔직히 이거 다 두드려 팬다는 마인드. 아니 솔직히 사녹 가는데 부트캠프를 안 가는 거는 말이 안 돼. 사녹 가는데 부트캠프를 안 가고 다른 데를 간다? 그런 애는 배그를, 배그를 하면 안 돼. 띠바. 에? 아, 아, 사녹도 바, 바뀌었어요? <laughs> 아니, 근데 띠바. 아, 방금, 방금 보셨잖아요. 저 에란겔 팔 킬하고 못 봤어요, 띠바. 아, 맵 그딴 거 상관없다니까요. 아, 피지컬로 밀어붙인단 마인드. 아, 방금 에란겔 팔 킬하고 못 봤냐고, 띠바. 자, 일단 여기 한 칸쯤에서 낙하한 다음에. 야, 지금 몇, 몇 명이냐, 이거? 하나, 둘, 셋, 넷. 좀 꽤 되는 것 같은데? 야, 요, 요 정도면 나쁘지 않지, 띠바. 아, 이 정도면 잡지. 일단 바로 옥상으로 내려가서 바로 총 먹고. 오케이, 근데 우지 나쁘지 않아. 근데 우지 먹고 디비에스까지 먹어준다. <laughs> 아, 띠바, 이게, 아, 이게 부트캠프 맵이 바뀌어가지고, 띠바.
아까는 피지컬로 밀어붙인다더니 초반 광탈하고 맵 핑계를 대는 모습이 아주 싸발적이다.
예전 파악이 안 돼. 띠바. 아, 다시 가볼게요. 이번에 진짜 제대로 잡아볼게. 아, 띠바, 개쪽팔리네, 띠바. 아. 아, 이번에도 빠꾸 없이 빠, 부트캠프 갑니다. 저. 저 빠꾸 없거든요. 방금, 방금은 그냥 좀 손풀기, 손풀기 같은 거지. 손풀기 같은 거고. 자, 이제 하나, 하나, 둘, 어, 어, 저, 잠시, 어, 예? 아, 따, 따, 딴 곳으로 가라고요? 아, 네, 알, 알겠습니다. 예.
갑자기 환청을 듣는 페이커리.
아니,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아, 그, 옆, 옆집에서 먹고 이거 부트캠프로 가볼게요. 아니, 아니, 피, 오, 잠깐. 야, 빨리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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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저, 저, 어, 저기 여기다. 뒤졌다, 너 뒤. 딱대, 어, 어디 갔냐? 여기다. 이거 바로, 바로 잡으러 갈게요. 나 같은 경우 바로, 바로 밀어붙이지. 보셨죠? 요게 피지컬. 요, 요게 피지컬. 일단 가볍게 일 킬 지렸고.
일 킬을 하고 자신감이 생겼는지 안으로 들어가는 페이커리.
일단 대충 파밍 됐으니까 슬슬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과연 이번엔 언제까지 살아있을까?
요 정도면 나쁘지 않거든. 요 정도면 한, 어, 요 정도면 나쁘지 않아. 요 정도면 충분해. 애들 지금, 애들, 애들 손나 싸우고 있거든? 다 내, 내가 먹을 것들이다, 이거. 맛있는 소리 너무 잘 들리는데? 이거 다 죽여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바로 가야지. 근데 이래 쪽도 먹고. 시체도 있네. 아, 뭐야, 이발. 맛대가리가 없어. 어? 일단 바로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어? 이런 거 사이가로 잡을게요. 보셨죠? 아, 여기 피지컬. 내가 부트캠프 지금 일 장 먹으려고 한 기세가 지금 있잖아. 지금 부트캠프 거의 일 장 먹을 기세. 일단 밤이 야무지게 해주고. 여기 사운드, 사운드가 들린 것 같은데. 이발. 어, 아니, 아니, 뭐야, 뭐야, 야, 방금 저기 이 층에 있었죠? 그죠? 창문 닫히는 소리 들었죠, 방금? 피님 들었죠? 아, 조용히 하세요, 제가. 아, 저, 아, 존나 빡치네. 뒤졌다. 저 방금 보고, 보, 보였거든요? 아, 이거 안 나오나? 아, 이거 뒤로 가가지고 뒤로 돌아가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솔직히 이거, 아, 이게 구조상 푸시하기가 너무 어렵긴 해. 내가 지금 던질 게 없어가지고. 어? <laughs> 존나 병신같이 플레이하네. 뭐하는 새끼냐? 아니, 저걸 저렇게 온다고? 떨어지는 사운드. 이거 저기 건물 뒤쪽에서 떨어졌나 보다. 이거 좀 푸시하러 갈게요. 이거 분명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씨발 이거 이거 핵 아니냐? 아, 이거 이제 데스캠 좀 확인해볼게요, 이거. 아, 여기서. 아, 잠깐만. 여기서 왜 갑자기 여기를 보냐? 이거 핵 아니냐?
자세히 들어보면 페이커리의 발소리가 셌다.
아, 이거 솔직히 핵 맞잖아요. 이거 띠바 어떻게 알았는데. 이거 띠바 설마 어이가 없네. 아니, 발소리 죽이는 건 뭔데? 아, 이거 핵 맞네, 띠바. 아, 이거 신고해야지, 띠바. 아니, 아직도 핵이 이렇게 많나? 아, 그냥 이거 사이드로 빠질게요. 아, 솔직히 이거 애들이 좀 치긴 하는데, 아, 좀, 이, 아, 그래, 좀 인정할 건 하는데, 아, 내가 좀 배그 안 한 지도 좀 오래됐고, 솔직히 띠바, 아, 난 롤 프로게이머 될 사람이라 배그 좀 못할 수도 있지, 띠바. 안 그래요?
드디어 이실직고하는 페이커리, 본인이 못하는 건 아는 모양이다.
부드캠 말고 그냥 사이드로 빠질게요. 이게 나을 것 같아. 네, 솔직히 인정하시죠? 라카위로 가서 이거 좀 안전하게 파밍할게요. 이게 아, 어쩔 수가 없다, 이거. 라카위로 가가지고 한 안전하게 파밍하자. 어, 잠깐만. 와, 아래 하나 있는데? 어, 제, 제가 더 빠를 거, 어, 에? 제가 먼저 한번 푸시하러 가볼게요. 일단 총부터 먹고, 이거 샷건 버리고 에이케이 든 다음에 분명히 오고 있을 거거든. 어, 저기 있다! 한 대, 두 대. 바로 푸시. 숨었다? 바로 푸시. 빠꾸 없음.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각으로 가면서 왼쪽에서 튀어나오니까. 아, 맨날 이지하다니까. 아니, 내가 말하는 대로 다 되잖아. 피디님, 아직도 의심하세요, 디바? 오케이, 이레 까파 좋고 육 배율 좋. 어? 잠깐만, 사운드 들리지 않았어? 잠깐만. 아, 사운드 맞는데? 뭐지? 어? 야, 이 층이다, 이거. 이거 분명히 여기로 튀어나오니까 이거 잡을게요, 여기서. 솔직히 이, 이거는 내가 먼저 들어가는 게 좀 불리하긴 해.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잡으면 되거든? 어? 잠깐만, 밖으로 나온 사운드인데, 이거? 어디지? 밖이야, 아니야?
오! 아니, 아니 이거 핵 진짜 핵 맞잖아 이거. 이거 어떻게 알고 쓰냐고. 이게 말이 돼? 이게 말이 돼? 아니 구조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아니, 자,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바, 바, 에임, 방금 에임 봤어? 에임이 띠바 갑자기 하늘로 솟아서 잡는다고? 이거 누가 봐도 핵 아님? 아 진짜. 아, 이제는 진짜 장난 그만 치고 제대로 일 등 메타로 가볼게요. 아 진짜 파밍 깔끔하게 하고 치킨 목표로 해가지고 플레이 해볼게요. 아 이거 이제 대충 맵, 맵이 파악이 돼서 좀 이해도가 올라온 상태거든요 지금.
빡겜을 선언한 페이커리, 과연 이번엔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
딱 보세요. 제가 아 진짜 이제 리얼로 일 등 할게요. 예. 일단은 부트캠프 쪽 위쪽 여기서 한번 떨어지면서 이번엔 제가 저거 이거 토미 건이랑 스커스 해가지고 한번 야무지게 한번 해볼게요. 이 토미 건 제가 또 토미 건 쪽 기가 막히게 쓰거든요. 이 토미 건이 원래 예전에 보급에서 나오는 거라 제가 또 보급에서 토미 건 나오면 제가 무조건 치킨 먹는단 마인드로 게임하고 그랬는데, 제가 이번에 좀 토미 건 제가 쓰는 법 보여드릴게요. 어, 야 위에서 나 보고 있다. 오우씨, 살벌한데? 어 잠깐만, 자기장 떴거든요 이거. 이거 여기 위로 가면 안 돼. 이거 어차피 다리 건너야 돼 이거. 그러면 이거 집 쪽으로 돌아와서 들어갈게요. 여기서 또 뇌지컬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요런 자기장 같은 경우는 무조건 안쪽으로 미리 들어가야 되거든요. 집 통해가지고 집을 엄폐물 삼아서 일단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안쪽으로 치고 들어갈게요. 일단 들어가기 전에 집에서 잠깐만 쉬자. 잠깐 집 안에서 잠깐만 템포 죽이고 대응 확인하고 교란 수류탄 요거 한번 써볼까? 반대쪽에다가 교란 수류탄 써가지고 사운드 흘리게 한 다음에 오, 야, 잠깐, 오, 피지컬. 후, 바로 달려, 바로 달려. 어, 아, 쏘, 어.
잠깐.
피디님, 이거 사람들이랑 해서 이거 일 등을 해야 된다고요?
어디 갑니까?
아, 제, 제가 오더할게요. 뭐야, 뭐야 이거? 뭐, 이거 뭐냐 이거 대박. 일단 저 핑, 핑 아까 지 거쪽으로 한번 사이드로 한번 돌아볼게요.
네네네.
아, 아, 아.